그 양주풍류악회는 십여 년 전서부터 그 만들어졌는데 정악을 연주할 수 있는 그런 단체를 만들기 위해서 이 양주풍류악회를 에, 만드셨어요. 그래서 거기에 그 우리 국악인 중에서 가장 원로된 분들이 모여서 하는 어, 악회입니다. 정악은 어, 좀 귀한 음악이어서 그런지 일반인들에게 잘 접근이 안 되는 그런 음악입니다. 우리나라의 이 정악이 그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함과 연주자분들이 이제 고령이지만은 그래도 이 연주를 통해서 더 좋은 연주를 우리 국민들에게 그 들려주기 위해서 만들고 우리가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.
바를 정자, 음악이 할 때 악자, 이렇게 정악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신라시대 때 그 최치원 선생님은 정악을 통해서 그 풍류 정신을 일깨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풍류 정신은 뭔고 하니 화랑들에게 그 풍류라고 하는 그 정신을 일깨워 줬는데, 그 풍류를 함으로 해서 도와 의를 수양하는 것이에요. 도와 의를 수양하기 위해서 음악도 하고 또 뭐 서예도 하고 또 놀이도 하고 때로는 뭐 산수를 가면서 거기서 또 마음의 수양을 하고 이런 것들이 에, 통틀어서 풍류라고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풍류를 하는 데에 쓰이는 음악이 바로 정악입니다.
그 자진환입 중에서 농락편 뒤에 세 곡이죠. 그 세 곡을 따로 수룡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다음에 이제 오늘 연주되는 그런 수룡음이라고 그러는 평롱은 어, 양금과 단소가 연주도 하지만은 주로 단소와 생황이 함께하는 생소병주로 연주하는 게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
여민락이라고 하는 것은 그 세종대왕 때 만드는 신악이에요. 그래서 그 전에는 주로 그 예악을 할 때에 중국에서 수입된 음악을 했는데 세종대에 이르러서 그 네 가지 음악을 새로 만들었어요. 그것이 이제 정대업, 보태평, 발상, 복례인데 이 복례 안에 여민락이 있어요. 근데 이 여민락이 너무 좋으니까 이 그 세종대왕께서 이 음악은 백성들과 같이 즐겨라 라고 하는 명, 명이 있어 가지고 지금까지 그 음악이 전해지고 있는 것이 여민락입니다. 대금은 관악기거든요. 근데 이 관악기에 가장 잘 어울리는 현악기가 거문고입니다. 그래서 저는 굳이 이중주를 한다라고 한다면 그 거문고와 대금이 가장 잘 어울린다 생각을 하고, 그것은 특히 정악에서 그렇게 많이 쓰이고 정악을 좋아하는 풍류객이란다면은 그 거문고를 선호해요. 그래서 옛날에 그 양반들이 이제 정년 퇴직하고 지방에 갈 때 꼭 거문고와 거문고 악보를 가지고 그리고 소일을 했다 하는 기록이 있고, 그래서 조선시대에 보면 거문고의 고악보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
수제천이라는 것은 맨 아래 아쟁의 굵은 선율, 그 위에 피리와 대금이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어, 흘러나가는 화려한 선율, 그리고 그 간간이에 나도 여기 있어라고 그러는 해금이 들어오면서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. 특히 매 장단 끝에 피리가 쉬면은 대금과 해금, 아쟁만이 가는 짧은 연음이 있는데, 이러한 연음은 수제천에서만 맛볼 수 있는 굉장히 아주 멋있는 그러한 음악이 되겠습니다.
이 음악은 마음의 수양을 하는 음악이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들으시고 과연 우리 조상들이 어떠한 생각을 하고 어떠한 활동을 하고 어떠한 메시지를 전해줬을까 하는 걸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